지금 여러분이 다니는 교회 완벽한가요? 누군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는 사람 때문에 상처받는 곳이다. 놀랍게도 이 말 2000년 전 고린도 교회에도 딱 맞는 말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하지만 이 편지는 단순한 격려가 아니라 교회의 갈등, 분열, 도덕적 타락, 예배의 혼란 같은 문제들을 정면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는 겉보기엔 부유하고 은사도 많았지만 내부적으로는 심각한 분열과 죄악으로 갈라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열쇠를 제시합니다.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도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당시 고린도는 매우 세속적인 도시였습니다. 무역과 문화의 중심지였고 철학과 웅변이 넘쳐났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교회는 자신들끼리 나는 바울파야, 나는 아볼로파야, 나는 베드로파야 하며 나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이는 나는 그리스도파야 하며 영적인 우월감을 드러내기도 했죠. 바울은 묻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뉘셨느냐? 고린도전서 1장 13절. 그는 분열을 만든 뿌리를 꿰뚫어 봅니다. 바로 인간 중심, 사람 자랑, 세상 지혜를 따르는 태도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단호하게 선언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 고린도전서 2장 2절. 십자가는 세상의 지혜와는 정반대입니다. 세상은 강함과 성공, 웅변과 권위를 자랑하지만 하나님은 연약한 자, 미련한 자, 없는 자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드러내십니다. 바울은 이 진리를 바탕으로 고린도 교회의 다양한 문제들을 하나씩 다뤄갑니다. 예를 들어 음행의 문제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6장 19절. 결혼과 독신, 우상의 제물 문제, 예배의 질서, 성찬의 의미. 바울은 그 모든 주제 속에서 한 가지 기준을 계속 강조합니다. 바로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3절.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사랑 안에서 절제되어야 한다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에서 가장 유명한 장, 바로 사랑장, 고린도전서 13장이 등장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2절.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바울은 교회 공동체 안의 모든 은사와 행동, 열심보다도 사랑이 우선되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사랑만이 교회를 하나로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가장 명확히 드러났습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부활에 대해 길게 설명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은 신약 성경에서 부활에 관한 가장 장대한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7절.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아니하셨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예수님의 부활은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믿는 자들의 부활과 영원한 생명을 보장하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고린도전서 15장 55절. 그리고 마지막 권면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니라. 고린도전서는 혼란과 분열 속에서도 교회가 무엇을 붙들어야 하는지를 선명히 보여줍니다. 십자가, 사랑, 부활, 그리고 공동체. 우리는 지금도 고린도 교회와 닮은 모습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지금 우리의 교회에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야 하지 않을까요? 지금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해 봅시다. 그리고 십자가 앞에서 다시 하나 됩시다.